네, 어, 이어서 들으신 곡은 나비라는 곡이고요. 즐거우신가요? 네! 지금이 몇 시인가요? 열한 시, 열 시 사십, 오십 분. 아, 아직 열한 시가 되진 않았구나. 어, 아, 시계를 몰라. 시간을 몰라. 어, 아, 시계를 모르는 게 아니라 시간을 몰라. 어, 그렇구나. 아, 열한 시가 된 건 아니었구나. 아, 그 공연일, 공연 일시가 열한 시로 돼 있어가지고 열한 시라고 생각했는데 일찍 시작했네, 우리가. 어, 몰랐구나. <laughs> 어, 저희가 뭐 마지막까지 오늘 또, 어, 또 다양한 무대 준비하고 있고, 또 오늘은 뭐 저희가 무슨 뭐 아이돌 스케줄처럼 어, 공연이 두, 공연이 두 개예요. 어, 더군다나 또 주말이라, 네, 어, 좀 공연이 두 개인데 혹시 저녁에 오시는 분? 아, 거의 대부분 오시는군요. 네, 저녁에도 또 지금 공연과 마찬가지로 바람과 공기를 느끼면서 또 어떤 곡을 부를지 생각해서 뭐 되도록이면 또 오늘 부-, 여기서 부르지 않은 곡으로, 네, 또, 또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, 네, 준비를 되도록이면 하겠고요. 어, 네, 이어서 마지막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곡도, 어, 이 곡은 그래도 마지막은 뮤지컬 곡인데, 이 곡은 어, 저녁 공연에는 제가 웬만하면 다 거의 다, 어, 뮤지컬, 뮤지컬로 코밀, 아, 아닌가? 아, 정할 순 없다. 정할 순 없겠다. 뭐, 아무튼 이번 마지막 곡은 뮤지컬 곡으로, 제가 뮤지컬 출연했던 곡은 아닌데 제가 좋아하는 가사 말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희망을 주고, 어, 음, 뭐 좋은 가사말을 됐으면 좋겠고, 또 여러분들이 어머님을, 어, 떠올릴 수 있는, 부모님을 떠올릴 수 있는, 그래서 이 곡을 듣고 어머니께 인사해서 엄마 사랑해 라는 말을 한번 전달하길 바란 뜻에서 어, 나의 소리, 아, 살다 보면, 이 곡이 좀 길어요. 칠 분짜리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오래 기다려, 기다리셨다라는 얘기를 듣고, 네, 좀 긴 걸로 또 준비. 이거는 또 사실 부단장님, 또 부단장님이 뭐 두 곡을, 아, 세 곡을 또 하라는 얘기도 부단장님이 얘기였지만 어, 세 번째 곡도 칠 분이라서 어, 세, 번, 세 곡이나 준비하는데 또 칠 분짜리가 괜찮을까 했더니 아, 오래 기다렸다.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어, 또 그 얘기를 듣고 저도 흔쾌히 준비한 마지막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